저희가 지미카터 전 대통령에 대한 얘기는 조금 하고요. 삼성에 대한 얘기를 좀 할게요. 지금 삼성전자가 이런 표현이 조금 죄송스럽긴 한데 최근에 나오는 기사들을 보면 저는 이 단어가 생각나요. 이 아사리판이다. 이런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 일단 어제입니다. 어제 1월 8일 지난해 4분기 실적이 발표가 됐는데 어쨌든 좀 나아지긴 했지만 시장의 예상에 미치지 못했고 또 그에 따라서 주가가 한 3% 정도 급락하는 등 지금 현재 창사 이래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고 블룸버그 통신도 평가를 했는데 일단 실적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뉴스입니다.
네.
사실 삼성이 우리나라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큰데 삼성이 잘 안 되면 우리 경제도 잘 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그쵸.
삼성이 이제 지난해 실적을 발표했어요. 4분기 실적을 발표하니까 1, 2, 3, 4분기 합하면 자동적으로 연간 실적이 되는데 작년 4분기에 삼성이 6조 원을 벌었다. 영업이익 6조 벌었다 발표를 했거든요.
네.
6조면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6조를 벌었다 이러면 엄청나게 많이 번 것이죠.
아, 그렇죠. 네.
근데 삼성전자가요, 어느 정도 벌어야 평상시 정상치 수준으로 돌아가느냐, 한 10조 원 정도 벌어야 돼요.
야, 그러면 거의 반타작이네요.
그러니까 2018년, 2019년 이럴 때 분기에 10조 정도 벌었어요.
아, 그래요.
그런데 이번에 요즘 워낙 삼성이 잘 안 되니까 시장에서 이번 4분기에 좀 안 될 거야. 그래도 8조 정도는 벌 거야 했거든요. 그런데 어닝 쇼크죠.
네.
6조밖에 못 번 거예요.
이야, 진짜 심각하네요. 네.
물론 여전히 흑자니까 잘 나간다 이렇게도 볼 적자가 아닌 것만 다행이지만, 그러나 삼성이 이렇게 흑자가 푹푹 줄어들면 한국 경제 많이 어렵고, 지금 더더군다나 반도체 엔비디아를 비롯한 TSMC를 비롯해서 마벨 반도체, 브로드컴 전부 다 잘 되고 있다고요.
네. 그러니까요. 삼성만 지금 이렇게 좀 아사리판이 났어요.
삼성만 왜? 삼성 너 왜 이래?
네.
정말 그래서 걱정이 정말 잠이 안 올 지경으로 삼성이 좀 문제 심각하다.
네. 지금 삼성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신가 봐요. 종목으로. 지금 저도 보유 중입니다. 유유. 그리고 삼성 관련 2차, 3차 밴드 기업들도 엄청 많아서 염려가 됩니다. 이런 글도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요. 근데 삼성에서의 지금 가장 실적 부진의 가장 큰 원인은 어쨌든 엔비디아와의 HBM 납기를 못 지키고, 납기를 하지 못하고 있는 거, 이걸로만 봐야 될까요? 가장 큰 원인은 뭘까요?
총체적 위기다.
총체적이다.
블룸버그가. 근데 삼성이 여러 가지 사업을 합니다.
복합적이다.
우리 반도체도 하고 있고, 또 무선통신 스마트폰도 하고 있고, 전자제품도 만들고 있고, 뭐 디스플레이 이런 영업을 하는데 전 분야가 다 감소했어요.
네. 네.
과거에는 반도체가 좀 안 되면 스마트폰이 그 부족액을 좀 메춰줘서 그런 대로 두리뭉실 넘어가기도 했는데 지금 삼성전자는 엄청난 겨울 3분기, 4분기 6달을 놓고 보면요.
네. 음.
상당히 전 분야가 다 악재다.
음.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자, 우선 주목을 끄는 것은 HBM 이 대목은 정말 안타까운 대목입니다. HBM은 고대역 메모리 반도체지 않습니까?
네.
지금 엔비디아가 인공지능 반도체 만들어가지고 엄청나게 호황을 누리는데 거기에 엔비디아에서 우리한테 좀 팔아, 우리 제품에 좀 끼워서 팔려고 하니까 좀 납품해 하는데 여기 SK 하이닉스는 들어갔는데 삼성은 못 팔고 있다고요.
음.
못 팔고 있는 왜 못 파느냐? 품질이 안 좋다 해서 탈락했어요.
그러니까 기술력에서 뒤지는 게 걱정됩니다. 그러니까요. 예전에 삼성하면 기술, 기술하면 삼성이었는데 이게 뭡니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네.
그런데 HBM도 삼성이 먼저 했어요.
그러니까. 네.
먼저 했는데 SK는 지금 세계 1등으로 하는데 왜 삼성도 HBM을 만드는데 엔비디아란 과거에는 듣보잡 같은 회사가 아, 이 제품 성능이 안 좋으니까 못 쓰겠어 이러고 있단 말입니다.
네. 제가 그 기사도 한번 봤는데 그 잭슨 황 기사를 좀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또 어제였습니다. 그 엔비디아의 CEO 잭슨 왕이 그 CES 여러분들 아시죠? 라스베가스에서 하고 있는 세계 최대 가전 IT 전시회인데 여기에 8년 만에 등판을 해서 기조 연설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기자가 물었죠. 왜 삼성의 HBM은 이렇게 납기가 오래 걸리느냐라고 했더니 삼성은 설계를 새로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아주 중요한 대목인데요.
네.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너무 황당했었어요. 아, 이거 다시 해야 된다고?
원래요, 엔비디아가 삼성보다 훨씬 작은 회사였습니다.
네.
듣보잡 회사였습니다. 삼성하고 비교할 수 없는 중소기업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런데 그 중소기업인 엔비디아 요즘 잘 나가는데 삼성 HBM 쓰려고 품질 검사해봤어. 1년 내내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삼성 주가가 요것 때문에도 많이 떨어졌는데 지난해 1년 전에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approved 승인했다 해가지고 주가가 올랐는데 나중에 알고 승인한 게 아니에요. 3월 달에 승인한다, 6월 달에 승인한다, 9월 달에 승인한다, 12월 달에 승인한다 했는데 결국은 작년에는 승인이 안 됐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 지금 라스베가스 가전 쇼에 젠슨 황이 가 있는데 거기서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왜 삼성은 언제 납품해요? 이러니까 젠슨 황이 삼성 have to engineering redesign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삼성 HBM 좋은데 설계 다시 해야 돼.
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그 얘기는 기존에 납품했던 회사는 품질 불량으로 못 써. 탈락입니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도 1년이 걸렸는데 그럼 앞으로 얼마나 더 걸릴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뭐 젠슨 황 얘기로는 삼성은 워낙 실력이 회사니까 빨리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모든 제품이 안 되는 게 아니고 두 가지 문제가 있다고 그래요. 하나는 열이 많이 난대요.
발열 현상이군요.
네. 불이 나면, 열이 나면 불 날 수도 있잖아요.
네, 너무 위험하죠.
그리고 특히 그 엔비디아가 만드는 인공지능 반도체는 거기에 24시간 작동이 돼야 하는데 열이 많이 나면 불 타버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안 쓰겠다. 그 다음에 수율. 그러니까 모든 반도체 제품 100% 완벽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수율이 99% 정도는 와줘야 되는데 불량품이 많다. 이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HBM을 삼성이 먼저 했던 거기 때문에 뭐 조금만 기술 진보가 있으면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까지는 disqualify, 완전히 탈락했다.
네.
품질 검사에서. 이 대목은 정말 수모고 안타까운 일이죠. 물론 삼성이 HBM 저가 제품, 저사양 제품은 지금 중국에 많이 수출하고 있는데 이 대목은 지금 트럼프 정부가 들어오면 중국 수출 금지하려고 지금 하고 있다고요.
그렇죠. 네. 트럼프 리스크가 있죠.
그 빨리 지금 개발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마 HBM을 엔비디아가 통과라고 하는 순간에는 주가가 좀 올라갈 수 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사실 너무 오래 기다렸다. 그리고 지금도 또 시간이 기한이 없다라는 생각은 좀 들고, 지금 글 올라오는 거 보면 삼성 관련해서 스마트폰 회사 주가도 힘을 못 쓰고 있다 이런 글도 주셨고, 그리고 가장 먼저 개발했지만 디테일에서 좀 완벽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않은 것 같아요. 이런 글도 주셨고요. 어쨌든 삼성은 글쎄요. 아까 또 어떤 분이 그런 글을 주셨는데 우리나라 지금 재벌 기업들이 3대 4대로 오면서 조금 경영 능력이 떨어진 거 아니야? 라는 글도 주셨더라고요. 그런 의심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글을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건희 회장이 그 사실상 경영에서 손을 놓은 지가 10년이 됐습니다. 돌아가신 지는 얼마 안 되지만은 2014년에 한남동에서 갑자기 의식을 잃어가지고 병상에서 오래 계셨단 말이죠.
네. 네, 네.
그 11년 동안 삼성이 과연 뭐 했냐. 지금 삼성의 문제가 어제 오늘 문제가 아니에요. 10년 전부터 구조조정을 계속 실패했다 이런 지적을 받고 있는데요.
HBM 같은 것도 이렇습니다. 삼성의 기술력은 세계 1등입니다. 그런데 왜 잘 하던 HBM을 하고 있었는데 그 사업부를 해체했거든요. 이것은 경영 실패죠.
그렇죠. 판단 미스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뭐 그때 말씀하시기로는 SK에선 제일 싫어하는 대목이라고 하지만 그 사람들이 SK로 유입된 전문가들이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때 왜 그만두게 됐느냐. 이 대목이 재미가 있는데요. 자, 당시 삼성은 지금도 메모리 쪽에서는 돈을 잘 버니까 새로운 거 뭐 할 필요 있겠어. 새로운 거 돈이 된다는 보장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막 시작되는 HBM 사업부를 해체했어요. 해체하니까 그 인력들이 뭐 일부는 다른 데로 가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먼저 했는데 놓쳤다. 이게 1등의 저주인데요. 잘 되는 기업일수록 미래 먹거리도 항상 만들어 가면서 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돈 되니까 그 메모리는 돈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점점 더 중국 회사들이 따라오면서 삼성의 기술 우위를 점점 치고 올라오는 겁니다. 중국 회사들이 아직도 삼성 메모리 못 따라와요. 근데 가격을 자꾸 낮추니까 이 분야에서는 돈이 안 벌리고 HBM은 아예 지금 납품도 못하고 있고, 거기다가 특히 중요한 게 파운드리 부분인데요.
치고 올라갔죠. 네, 네, 네.
여기 지금 평택에 한번 가보세요. 공장이 막 놀고 있어요. 공장이 셧다운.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러게요. 아, 삼성전자의 위기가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과 여파도 있지만 어쨌든 기술력이 더 진일보하지 못하고 있는 것도 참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 질문이 돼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러한 삼성의 위기가 지금 회사의 위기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재용 회장의 재판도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이 재판에 대한 얘기를 좀 할게요. 이재용 회장은 현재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 그 부당 합병을 사유로 자본시장법, 외부감사법을 위반했다라고 해서 기소가 되어 있고요. 지금 항소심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1심에서 뭐 24년도 2월, 지난해 2월에 무죄가 선고가 되기는 했는데 지금 검찰은 항소를 해서 뭐 5년을 구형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무겁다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이 항소심이 다음 달 2월에 3일에 지금 결정이 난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좀 주목을 할 만한 것 같아요.
10년 동안 이재용 회장께서 바로 이 재판 이것 때문에 뭐 엄청나게 시달려 왔죠.
네. 아, 스트레스 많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게 정치적 음모에 의해서 정치적으로 삼성을 너무 괴롭혀서 삼성이 타격을 받은 것이다. 이런 시각도 있어요. 자, 그런데 저는 정치 얘기는 가급적 안 하려고 그러고요.
네.
경제적으로 놓고 볼 때 왜 이런 문제가 야기가 됐느냐.
이게 그 유명한 박근혜 국정농단 사건하고 연결이 돼 있습니다. 최순실의 말 사건.
네, 정유라 씨 말 사건.
예.
네.
과거에 제일모직이라는 회사가 있고 삼성물산이라는 회사가 있었습니다. 지금 삼성물산은 요 두 개를 합한 거예요. 그런데 합하는 것은 회사가 언제든지 뭐 자를 수도 있고 합할 수가 있는데 이 합할 때 이재용 부회장의 지분이 당시에 제일모직에는 많았어요. 제일모직이라는 회사가 에버랜드 갖고 있는 회사거든요. 그런데 삼성물산이라는 회사는 이재용 회장의 지분이 많이 없었어요.
네.
통합을 할 때 제일모직은 가치를 높이 평가해주고 삼성물산은 가치를 적게 평가해서 통합할 때 1대 0.35로 합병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제일모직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대박이 나는 거예요.
아니, 그렇죠.
바로 그 대목에서 이재용 부회장이 돈도 아버지로부터 자금 승계도 안 받았는데 뻥튀기 하려고 시장을 조작했다. 이게 이제 검찰의 기소 내용이고 그것을 통합을 그 주주들에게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주주 중에 대주주가 국민연금이거든요.
네.
국민연금의 동의를 받아오려면 그 당시에 김완선, 홍완선 이런 분들을 영향력을 하려니까 최순실이라는 사람을 동원해야 됐고 그래서 삼성에서 유라한테 말을 줬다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네.
이게 사건이 아직도 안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1심도 4년 정도 재판을 하고 나온 결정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항소심인데 검찰은 5년 징역형이다. 변호사는 무죄다. 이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민연금에 피해를 끼쳤다. 국민연금이 삼성 이재용과 삼성을 향해서 국민 노후자금 손해를 봤으니까 토해내라. 민사소송을 또 제기해놨습니다.
이야.
또 엘리엇이라는 회사, 미국의 사모펀드, 그것은 한국 정부가 그 삼성을 부당하게 봐줬다 해서 한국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걸어놨는데 거기서 정부가 돈을 물어주면 우리 정부는 삼성을 향해서 구상권을 행사해야 돼요.
네.
올해 삼성전자 지금 내우외환이다. 이런 재판이 첩첩이 있는데 요 대목은 2월 3일경 한번 해서 재판의 쟁점이 뭔지 다시 한번 정확하게 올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어쨌든 2월 3일에 만약에 유죄가 나오고 또 실형이 나오면 또 한 번 삼성은 더 큰 위기를 맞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도 좀 되기도 하고 또 이렇게 사건이 길게 끌어지면서 너무 또 혼란한 것 같아요. 이 사건 하나만 있는 게 또 아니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아이고 참 위기인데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것까지도 또 우리가 신경 쓰게 되는구나라는 생각도 듭니다.